축하합니다.
귀여워.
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. 사랑하는 시글레스님의 생일 축하합니다.
키키키. 정답 노라조 파라다이스. 키키키. 아 귀여워.
어이, 야, 하트 안 만들어져.
키키키.
손을 요렇게 해서 요거를 요렇게 하고, 아, 기다려봐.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붙여! 이거 하트를 손으로 찢어버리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? 폭발해라 리얼충이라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대신 저건 안 되겠고 요걸로 가자. 1년간 고생 많았어요.
키키.
텄다 텄어. 에휴.
감사합니다.